근데 어쨌든 여러분, 정권 교체가 이제 딱 된 순간에 제가 그냥 왠지 산소 농도가 원래 이십 퍼센트인데 막 한 오십 퍼센트로 느껴질 정도로 되게 좋았어요. 그냥 저는 그 자체만으로도 좋았는데 요새 막 좋은 일이 막 매일 터져. 뭐부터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있죠. 어제 그 한동훈 검사장에, 여러분 한동훈 검사장 나랑 깐분 거 알아요? 어제 그 딱 제가 바로 축하 문자 했더니 그 한동훈 검사장이 뭐라 그랬냐면은 다 교수님 덕분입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진, 진짜요. 내가 보여줄 수 있어요.
시인했습니까?
시인했지. 그러니까 이런 분이야말로 진정한 그런 진정한 의인이야. 그러니까 내 덕인 걸 알잖아. 사실 내가 채널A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많이 글을 한 이십 편 가까이 썼을걸요. 채널A에 대해 A 그, 공, 그 사건? 그게 뭐냐면요, 유시민의 실, 신라젠의 유시민이 연관됐다는 증거를 찾기 위해서 채널A 이동재 기자가 이제 막 혼자 파다가 한동훈 검사장한테 조언을 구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뭐, 아, 열심히 해보라고 했는데 이걸 가지고 검언 유착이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는데, 왜 여러분, 왜 한동훈 검사장 휴대폰 가지고 이 난리친 줄 아십니까? 이동재, 이동재 기자하고 한동훈 검사장하고 통화한 녹취록은 이미 다 까져 있어요. 그리고 한동훈은 아직까지 뭔가 범죄에 연루됐다는 그런 증거 자체도 없었기 때문에 깔 필요가 없었어. 근데 왜 한동훈 검사장의 휴대폰을 풀라 그러고 뭐 박범계인가? 그렇게 말했잖아. 뭐 휴대폰이 포렌식이 휴대폰을 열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됐다까지 계속 무혐의 처분 안 하겠다 뭐 이딴 식으로도 말했잖아. 근데 왜 한대, 한동훈 검사장 휴대폰이 필요했냐면은 거기서 얘네들은 검언유착의 증거를 찾으려는 게 아니에요. 휴대폰 카톡 같은 걸 하다 보면은 그 한동훈, 한동훈 검사장이 다른 사람하고 카톡을 막 보는 게 있잖아. 그리고 특히 윤석열 당선인하고 얘기한 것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걸 찾아서 별건 수사를 하려고 그 휴대폰 난리를 친 거예요. 사실은 검언유착 사건만 보면 휴대폰을 전혀 할 필요가 없었어. 그런데 그걸 안 해줄, 안 해주려고 한 거고, 그리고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검언유착 한동훈 검사장 사건은 이미 검사들이 이미 중앙지검 검사장, 검사장, 검사들이 얘가 이제 무혐의 하자라고 열한 번 보고를 하고 그랬는데도 그 이성윤, 이정수 지검장들이 대선 후로 밀어넣었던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정말 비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한동훈 검사장이 무혐의가 돼버림, 발표가 나버리면은 자기들이 사실 나쁜 짓, 이 한동훈 검사장 가지고 수사지휘권을 몇 번을 발동했습니까? 이게 전부 다 닥짓이었다는 게 드러나기 때문에 얘네들이 무혐의, 무혐의 얘기를 끝내 못하다가 결국 이제 대선 끝나고 했죠. 그래서 한동훈 검사장은 자유의 몸이 됐고요. 그리고 이거 아세요? 그 한동훈 검사장이 무혐의 된 것도 되게 좋은 일인데 검찰이 그 한동훈 검사장이 그 유시민한테 그 소송한 거 알아요? 오, 오억 원 소송했잖아. 그 그러니까 유시민이 그 유시민, 유시민 노무현 재단 계좌를 한동훈 검사, 한동훈 반부패 검사장 시절에 뒤졌다라고 해서 명예훼손 소송을 했잖아. 오억을 했잖아. 이와 더불어 다른 데서 유시민을 고소를 해서 형사 고소를 한 거야. 그러니까 유시민은 민사와 형사 양쪽에서 지금 고초를 겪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형사 고소에서 검찰이 얼마를 구형했냐? 얼마 구형했을 것 같아요?
삼 년?
삼 년!
맞아요?
내 생각에는 삼 년 정도 구형해야 돼. 왜냐하면 죄질이 나쁘거든. 허위사실 계속 유포했잖아. 그리고 자기 허위사실인 거 인정했잖아. 그렇다고 해도 처벌은 받아야 하잖아. 근데 일 년밖에 구형 안 했다. 그래서 이걸로는 유시민이 감옥엔 가지 않겠지만 오억 중에서 민사소송 오억 중에서 일억 이상 인정돼서 유시민이 돈 좋아하거든. 좌파들이 다 돈을 좋아하지만 유시민도 좋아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억 정도 이상 판결이 나와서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참고로 한동훈 검사장이 결국 채널A에서 무혐의를 받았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유시민이 뭐라 그랬게? 티비를 안 봐서 자기 몰랐대. 아유, 사실은 관심 누구보다 많아놓고는. 그리고 이 한동훈 검사, 이 채널A 사건 있잖아. 이, 이, 이 검언유착 사건은 사실은 이거는 무서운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 제보자 지현민이라는 이 사기꾼이 껴가지고 사실 엠비씨랑 지현민이 끼고, 그러니까 지현민은 누구냐면 X, 제보자 X, 제보자 X가 감옥에 있는 이철, 그러니까 이동재 기자는 이철을 만나고 싶어 했어.
지, 제보자 X죠.
근데 지현진이 있잖아요. 내가 이철하고 잘 안다라고 그런 구라쳐가지고 이 기자를 엮은 거야. 그래서 한동훈 검사장도 이끌어들여가지고 결국 엠비씨가 꼈어.
어.
엠비씨 껴가지고 이 작전을 짠 거거든. 그때 총선 전이었고 얘네들이 총선을 이런 더러운 공작으로 이길라 그랬어요. 그때 기억나요? 최강욱하고 황희석이라는 애가 삼월 삼십일 이 공작하기 전에 이런, 이런 에스엔에스에 이걸 올렸어. 개검 잡으러 가자고. 이제 작전 들어간다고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게 뭐겠어. 이미 이거는 최강욱 같은 애도 연루가 돼 있을 것 같아요. 내, 내 생각에. 그리고, 그리고 제보자 지시 사기꾼, 그리고 엠비씨 이 셋이 같이 합작한 작품이고, 이거에 대해서는 엠비씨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최강욱 어떤 역할을 했는지 조사가 반드시 필요하단 말이야. 근데 이 조사를 아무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까? 내가라도 해야지. 내가 해서 이거 진실을 반드시 밝힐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최근에 무서운 일이 있었죠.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요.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그 갑자기 북한산을 갖다 이제 개방을, 등산로를 개방했잖아요. 근데 이제 뭐 어떤 놈들은 뭐 이게 뭐 정해진 시나리오에서 된다 이렇게 말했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이 김신조가 이렇게 육십팔 년에 무장공비가 이제 쳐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청와대를 습격했는데 그때 폐쇄된 등산로가 이제 다시 이제 이게 개방이 됐어요. 근데 그동안 개방 못한 이유가 뭔 줄 알아요?
개방 못한 이유가 청와대가 거기 있으니까 개방 못한 거지. 그 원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청와대를 옮기고 나서 그걸 개방하겠다 그랬는데 청와대 개방 안 해, 청와대 안 옮겼잖아, 청와대를. 그럼 등산로를 개방 못 하잖아. 그 전에 뭐라 그랬냐면은 안보 이슈 때문에 안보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이걸 개방 못 한다 그랬는데 갑자기 엊그제 개방했다? 이거 되게 뜬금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썼지요. 이 좀스러운 대통령아, 어? 너가 네가 대통령이냐 뭐 이렇게 썼단 말이야. 왜냐하면 안보 이슈는 아무것도 해결된 적이 해결된 게 없는데 왜 갑자기 개방을 해? 윤석열 당선인이 청와대 개방, 개방하고 등산로 딱 개방할까봐 얘가 이제 선수 친 거예요. 죄를 뿌리는 정말 전형적인, 우리는 이런 대통령을 모시고 있었어요. 난 진짜 이게 너무 화나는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 있잖아. 백신은 무료다. 이거는 문재인이 발표를 해. 예를 들면. 그리고 뭐 백신 부작용 사과, 이건 문재인이 안 해. 이런 식이야. 모더나 계약 문재인이 딱 전화해서 해. 그리고 모더나 안 들어와. 이 사과 누가 해? 이 사과 다른 밑에 총리가 해. 정은경이 하고. 이게 문재인이야. 원래 훌륭한 리더는 어떤 줄 아세요? 훌륭한 리더는 공을 어떤 좋은 일이 생겼어. 그러면 아랫사람한테 돌려. 내가 지난번에 그랬잖아. 우리 십만, 내가 십만 달성한 거에 대해서 내가 내 얘기 하던가? 우리 다 여러분들이 덕분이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쵸? 지난번에 구독자 두 달 동안 안 올 때 내가 뭐라 했어요? 내 탓이라 그랬잖아 그때.
욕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욕은 했어. 하지. 나를 욕했어. 나를. 이런 사람이 이야말로 진정한 리더란 말이야. 근데 문재인은 그런 점에 최악이야. 공이 있으면은 전부 내가 했다고 자화자찬을 하고, 뭐 잘못한 뭔가 좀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다 아랫사람이 했다. 이 대표적인 그거잖아. 그거 알죠? 의사 간호, 의사 간호사 갈라치기 하는 에스엔에스 쓰고 여론 안 좋으니까 비서관이 썼다라고 하는 게 바로 대표적이야. 그게 바로 도올 김영옥 씨 말대로 문재인 때문이야, 문재인 이거란 말이야, 이거. 그러니까
그건 문재인이란 말이야. 문재인!
정말 이런 대통령 마지막까지도 정말 옹졸하지. 그 용산에 이전한다는데 그 이전비를 안 주는 거야. 이전비를 다 주지 않고 좀만 주는 거야. 그게 왜 어떤 의미가 있냐면 국방부가 합참으로 옮겨가이고 국방부 자리에 청와대가 이제 집무실을 윤석열 당선인 하려 그랬는데 안보 문제 핑계 대면서 그 돈을 안 줘. 그러니까 합참이, 합참이 이제 공간 재배치하는 돈을 안 준단 말이야. 그럼 뭐야, 못 옮기는 거지. 이런 문재인의 좀스러움 처음부터 끝까지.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 전기세. 전기세 임기 초부터 전기세 안 올렸어. 태양광 한다면서 태양광 한다면서도 전기세를 안 올려. 한국전력의 적자가 막 올라가. 한국전력이 난리가 났어요. 오, 전기세 올려야 돼. 안 올려. 그래서 언제 올리냐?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올리는 거예요. 어, 아니 자기 이제 임기 끝나니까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이, 이 욕을 갖다 윤석열 당선인한테 할 거 아니에요. 전기세 올리면 사월에 올리면 오월부터 이제 적용이 되니까. 난 이런 좀스러운 대통령은 다시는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 어, 다른 거 다른 예능 하지 않고 유튜버 외길을 걷겠습니다, 여러분. 예. 지방선거 특집으로 앞으로 계속 사람 모실까 했었는데 후보 뭔 소리야, 후보 많지.
후보가 있어요, 그래도?
여기 오겠다는 사람 천지입니다. 참고로 아까 여러분 심재철 의원님 같은 경우는 먼저 나, 먼저 이렇게 저한테 요청을 했어요. 제발 한 번만 나오게 해달라고. 진짜 진짜요. 그리고 저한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지금 몇 명인 줄 알아요? 한 오십칠 명? 그러니까 우리나라 광역단체장, 광역단체 열세 개인가 그러잖아. 거의 다 나한테 한번 요청해요. 여러분, 이게 다 여러, 이, 이 힘 여러분 덕분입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눈이 빨리 자리 잡, 자리 잡을 그날, 그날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